자, 여기 보시면 유튜브 채널 만들기하고 오늘 순서가 채널 이름 만들기. 네, 그 다음에 프로필과 채널 아트 만들기, 채널 맞춤 설정, 프로필 만들기. 아우, 화면 힘들고요. 그 다음에 채널 아트 만드는 방법, 유튜브 동영상 기획안 만들기 할 거예요. 이 순서대로 해야 되는데 컴퓨터가 느려가지고. 자, 여러분들 채널 이름을 정해서 오라고 했는데 지난주에 숙제한 거 보니까 채널 이름을 좀 뭐랄까 성의 없이 그냥 막 생각나는 대로 정한 느낌이 좀 많이 났어요. 해서 잘 2자에서 4자 정도로 만들어 주시고, 너무 감사한 거는 나중에 바꿀 수가 있어요. 채널 이름을. 채널 이름 정하는 거 한번 영상 관련된 영상이라서 보고 그 다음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1945년 코카콜라는 100년 만에 뉴코크라는 이름으로 이름부터 디자인까지 전면 리뉴얼을 단행했습니다. 무려 30만 명을 대상으로 사전 테스트를 거치고 나온 리뉴얼이지만 격렬한 반대에 부딪혔는데요. 엄청난 폭의 매출 하락, 50만 명의 항의 전화를 받으며 결국 리뉴얼을 전면 취소하고 예전의 코카콜라로 돌아왔습니다. 그 후 지금까지 아무 이름 변경은 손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만큼 이름이 중요하다는 거지. 자, 여기 교수님 채널 이렇게 보면 비트모찌도 있다 해야 되는데, 자, 여기 채널 보시면 교수님이 여기 홈 화면에 보시면 여기 채널 맞춤 설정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채널 맞춤 설정. 325명이죠, 교수님. 그 교수님은 채널이 교육 채널이라서 구독자가 많이 안 늘어나요. 예를 들어서 그냥 뷰티 채널만 같았어도 좀 많이 올라갔을 텐데 교육 채널을 올라가면 인기가 별로 없더라고. 자, 여기 이제 채널 맞춤 설정을 누르면 여기에 연필 모양 클릭을 하시면요. 채널 아트 수정이라는 게 있어요. 채널 아트 수정. 그리고 링크 수정이라고 하는 거 있는데 이 채널 아트 수정을 누르면 내 채널의 그림을 바꿀 수가 있어요. 내 채널에서. 예, 그래서 컴퓨터에서 가지고 오면 되거든요. 사진을. 내 사진이나 뭐 갤러리나 이런 데서도 가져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프로필 사진을 이렇게 다른 거를 한번 클릭을 해봅시다. 그럼 이렇게 조정이 사진이 되죠. 네? 그래서 자르기를 조정하겠다. 응? 자르기를 조정하겠다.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어스무레하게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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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는 게 여러분들 유튜브에서 나오는 요만큼일 거예요. 그리고 이게 지금 TV 화면에서 보이는 채널이고, 그다음에 기기 미리 보기 이렇게 누르면 모바일에서는 이렇게만 보여요. 데스크톱에서는 요만큼, TV에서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사진을 넣는 건데, 채널 아트 사진을 넣는 건데, 교수님은 이 채널 아트 사진을 칸바라는 앱으로, 칸바를 클릭해 볼까요? 여러분들 핸드폰으로도 할 수 있어요. 칸바 앱이 있거든요. 칸바닷컴으로 들어가면, 자, 여러분들 Sign with Google로 해주세요. Sign with Google로 하면, 네, 계정 사용 이렇게 하면 지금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이런 화면이 나타날 거예요. canva.com 한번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디자인을 할 수가 있어요. Create Design. 네, Create Design, All Your Design. 내 그동안 디자인을 했던 게 이렇게 나오고 Share with 하는 건데, 여기서 새로운 디자인을 만들고 싶으면 여러분들이 유튜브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죠? Recommend for you 해서 여기서 소셜 미디어로 들어가서 유튜브를 검색해 볼게요. 자, 유튜브 채널 아트 요거를 들어가세요. 유튜브 채널 아트 들어가셨나요? 자, 유튜브 채널 아트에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채널 아트 그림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이 중에서도 뷰티에서 가져옵시다. 우리는 뷰티 유튜버니까 뷰티를 이렇게 검색하면 뷰티에 관련된 채널 아트 표지가 이렇게 다 나와요. 그죠? 네, 여기서 여러분들이 쓰고 싶은 거를 쓰시면 되는데, 저는 주로 이거를 많이 썼어요. 여러분들 교재가 아니고 그 강의 내용 표지에, 그죠? 근데 지금 이 격자로 줄무늬가 나오죠? 얘는 무료 버전이 아니고 유료 버전이라.
교수님이 쓰는 칸바는 지금 이거는 일반 계정의 칸바라서 이렇게 줄이 나오고요. 교수님은 학교 계정, 이제 여러분들 주식 계정 @jvision.ac.kr 그걸로 들어가서 나는 학교 교육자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한테 그래도 무료도 사용할 수 있는 게 그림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티처만 되는군요. 그래도 많이 있어. 여기 보시면 무료는 무료, 유료는 유료라고 써 있어요. 여기 좌측에 보면 아까 뷰티 보시면 프리라고 되어 있는 건 무료예요. 근데 프리라고 안 뜨죠? 얘는 유료인 거예요. 사진을 이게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면 쓰기가 어렵죠. 이거는 무료라서 여러분들이 쓸 수가 있어요. 얘도 무료. 프리라고 되어 있는 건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거예요. 프리. 프리. 그죠? 네. 프리라고 되어 있는 거를 골라서 한번 여러분들 채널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채널. 오늘 이번 주 과제가 채널 아트 만드는 거예요. 채널 아트. 안 어려워요. 근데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 사진 넣고 싶죠? 얼굴 사진. 에? <laughs> 왜 그래? 자, 교수님은 어떻게 했나 한번 보여줄게요. 자, 교수님의 유튜브 채널 이렇게 보면 교수님 사진을 이렇게 넣었죠. 배경 이미지 없는 사진 들어갔죠. 얘는 어떻게 하냐면, 자, remove, M O V E, remove 점 background BG 여기 들어가면 배경을 제거하는 사이트예요. 자, 이미지에서 배경을 제거한 사이트여서 내가 어떤 그림을 갖다가 여기 제 컴퓨터가 아니라서 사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하면 여러 가지를 할 수가 있거든요. 멸치. 자, 내가 보여드릴게요. 멸치 앱을.
계속 얼굴 찍으라고.
자, M이라고 써있는 앱 보이시죠? 멸치. 에? 멸치 보이시죠? 자, 비디오 고정해가지고 화면 공유 중지한 다음에 이걸로 보여줄게. 멸치 보이시죠? 멸치. 보이시죠? 왜 내 거 화면 안 보여, 저기? 멸치. 여기 보시면 로그인 정보가 만료됐다고 나오는데, 자, 로그인을 한번 해보세요.
멸치 깔아.
그러면 SNS 눌러주세요. SNS. SNS 누르고 유튜브를 클릭을 하면 여기에 썸네일이 있고 채널 아트가 있고 범퍼 영상이 있고 오프닝이 있고 클로징이 있어요. 여기서 채널 아트를 눌러주세요. 채널 아트. 채널 아트. 채널 아트를 누르면 여기 계속 이렇게 쭉쭉쭉쭉 이렇게 나오죠. 채널 아트가 몇 개 안 나와. 그리고 좀 작고 안 이뻐. 그래서 내가 이거는 안 권하는데 과제를 좀 쉽게 하려면 이걸로 할 수는 있어요. 근데 그래서 권하진 않아요. 근데 쉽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는 건데요. 거의 정말 전문 유튜버들은 안 쓰는 거예요. 그냥 알고만 계세요. 아셨죠? 네, 네. 채널 아트 이렇게 저걸로 쉽게 만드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화면 공유해서 다음 거 3주차 아까 여기 해다 말자.
얼마나.
자, 그 다음에 프로필 만드는 방법, 프로필 만드는 방법 해줄게요. 자, 여기 보시면 교수님의 채널 아트인데 여기 정보로 들어가 주세요. 정보. 채널 아트에 들어가서 정보를 클릭을 하시면, 여기 정보를 클릭하시면 여기에 설명을 넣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설명. 여러분들 모바일로도 될 거예요. 모바일로도. 모바일로도는 어떻게 보여드릴 거냐면 유튜브 채널에 열어주세요. 이제 보이나? 네, 여기다가 여러분들 채널 설명을 각자 자기 채널을 설명을 써주세요. 그러면 오늘 이거 채널 설명 쓰는 거하고 여러분들 유튜브로 자기 채널 설명 쓰는 거하고 채널 아트 대문 사진 만들어서 링크 자기 채널 링크 있잖아요. URL 아시죠? URL
링크요?
링크 URL 공유하기 링크 걸어서 과제에다가 제출해 주세요. 그럼 제가 들어가서 여러분들 채널을 볼 수가 있거든요. 대문 사진도 채널 아트도 볼 수 있고, 그다음에 이 채널 정보에 적혀 있는 여러분들 채널 소개글도 넣을 수가 있어요. 이거는 교수님 거고 다른 유튜버들 거 볼까? 포니 거 한번 볼까? 포니? 포니의 화면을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은 이제 뷰티 유튜버고 나처럼 교육하는 건 아니니까. 자, 포니의 채널이에요. 포니 정말 예쁘죠? 너무 예뻐. 그쵸? 네. 포니. 네, 포니의 사인하고 포니 신드롬. 포니의 이제 자기를 나타내는 글자겠죠. 이제 얘 채널을 보시면 채널이 좀 가운데에 얼굴이 집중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하고는 여기하고 연결되어 있죠. 이거 연결 사이트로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클릭하면. 예, 근데 여기는 클릭하지 않게 돼 있고 얘만 클릭하게 돼 있죠. 인스타로 넘어가게 이렇게 딱 링크를 걸어 놓을 수가 있어요. 포니 인스타로 넘어가게 이렇게 걸을 수가 있다라는 거. 네, 그러면 포니의 인스타로 이렇게 링크를 걸어 놓을 수가 있죠. 네, 포니. 그럼 교수님 채널에는 어떻게 링크가 걸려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교수님 채널 들어가서, 자, 아까 내 채널로 들어가서 채널 맞춤 설정 이렇게 들어가세요.
맞춤 설정 들어가면 자, 이 수정 펜 모양을 클릭을 하면 채널 아트도 수정하지만 링크도 수정해요. 그러니까 내가 연결하고 싶은 링크를 여기다가 넣어줄 수가 있는 거예요. 3개까지. 3개, 3개도 넣을 수 있고 4개도 넣을 수 있고 5개까지 넣을 수가 있죠. 지금 맞춤 링크를. 그럼 내가 세 번째 추가를 해볼게요. 그러면 세 번째 추가는 뭘 넣을까? 교수님의 사이트 한번 넣어볼게요. 사이트, 카페 이렇게 해서 제 카페 주소도 이렇게 넣어요.
그러니까 안 되는
네. 그러면 연결이 자기 자신을 홍보할 수 있는 이게 연결이 초연결이 딱 연결이 되는 거죠.
멸치로 사진을 만든 다음에 카카오톡 같은 거 편집 올리고 컴퓨터에서
네, 이렇게 하면 구글 홈페이지, 페이스북, 네이버 카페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해놓고도 안 예쁜 것 같아. 뭔가 잘못한 것 같다. 이쁘게 안 됐다. 네, 이렇게 해서 만들었다. 이렇게 하면 예쁘겠다. 이렇게
어디서 걸어서
하면 다시 다운로드. 다운로드 PNG가 예뻐요. 이 칸바는 여러 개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 복사하기 duplicate 하면 복사도 이렇게 되거든요. 복사가 되고 또 이거를 연결해서 영상도 만들 수 있다라는 거.
그냥 촬영하고 제작 최소화하고
페이지도 이렇게 새로 추가할 수 있고, 다운로드는 내가 이 페이지만 다운로드 하고 싶다 그러면 첫 번째 페이지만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어떻게 나온다 나중에 하고 지금 그냥 위에 태그 보면 유튜브 있지.
클릭, done, 다운로드 하시면 다운로드가 이렇게 되고 있어요.
거기서 이제 골라서 이제 하니까 글자가 너무 많아.
이렇게 하면 다시 다운로드가 됐죠. 그래서 수정된 거, 아까 이상하게 된 거, 수정한 거, 뭐 L이 하나 빠져가지고 잘못됐죠? 그래서 이렇게 다시 가서 수정하시면 돼요.
아, 이거 뒤에
다시 채널아트 수정, 컴퓨터에서 사진 선택 갖다 넣으시면 이제 수정한 채널 아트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자르기도 조정할 수 있으니까요. 내가 원하는 모양에다가 갖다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영상을
이렇게
사진 이미지
선택하시면 다시 저장이 이렇게 되고 있죠.
다시 나오고
네, 이렇게 해서 채널이 수정이 됐고요.
또 이름 유튜브 이름.
이 밑에 또 보시면 자, 정보도 이렇게 설명 여기다 바꿔서 넣을 수가 있죠. 네. 자, GG 이 내 채널에 방문한 신규 방문자용 영상을 넣을 수가 있어요. 신규 방문자용 영상 만들어서 넣을 수 있고 재방문 구독자용 영상도 여기다가 넣을 수가 있어요. 지금 유튜브가 좀 느려가지고 안 보이는데 이렇게 넣을 수가 있고, 자, 여기에는 이제 내가 채널을 여기 수정하는 거 있죠. 여기 수정하는 거 버튼을 누르면 컨텐츠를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인기 업로드, 업로드한 동영상, 생방송 중, 뭐 예정된 실시간 스트림, 이렇게 예정된 실시간 스트림을 넣을 거다. 그러면 교수님이 다음 주 특강을 할 걸 넣을 거다 하면 이렇게 넣을 수가 있는 거죠. 이전 실시간 스트리밍 하면 이전에 했던 실시간 스트리밍도 이렇게 쭉 다 뜨고요. 자, 예정된 실시간 스트림을 넣을 거다. 그러면 이렇게 홍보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미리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되겠어요.
안 넣어도 돼.
이렇게 해서 바꿀 수 있다라는 거. 알림 설정 하면 네, 알림을 받습니다. 설정이 되고 얘도 이제 바꿀 수가 있어요. 특강, 교수님이 특강 같은 거,
아, 이건 너가 네 사진을 넣고 하는 거네. 너 사진.
네, 업로드한 동영상, 생방송 중, 생성된 재생 목록, 단일 재생 목록 이렇게 넣을 수가 있죠.
너가 해놓고 이거.
여기는 제가 지금 단일 재생 목록을 이렇게 넣어서 내 재생 목록 중에 여러 가지 재생 목록 중에 특정 재생 목록을 선택해서 넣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특강 스마트 교수법에 대한 거를 저는 지금 선택한 거죠. 이렇게 선택해서 완료하면 그동안 제가 특강한 거 이렇게 나오죠. 특강한 거 나오고, 그다음에 슬기로운 생활이라고 해서 교수님 영상 만들어 놓은 거, 그다음에 지습 도구에 대해서 특강한 거, 영어 수업한 거, personal color class, beauty creator, 메이크업 클래스, 일러스트 클래스. 또 섹션 추가하면 더 추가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생성 단일 재생 목록에서 제가 넣고 싶은 거를 여기다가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중에서 뭘 넣어야 되겠냐? 패션협회 활동을 넣어야 되겠다. 그러면 패션협회 활동이 이렇게 뜨는 거죠. 완료. 네. 하고 있어요?
네, 올리진 않았어요.
<laughs> 올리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오늘 해야 될 게 콘텐츠 기획안 작성도 있어요. 내가 콘텐츠를 어떻게 할 것인지. 자, 요거 끝나면 네, 채널 아트 만들고 아까 끝나면 이 캐릭터 만들기가 있거든요. 모멘트캠, 제페토, 비트모치와 스냅챗, 마이토킹펫 이런 앱을 사용해서 자기 캐릭터 만들어서 구글 사진에다가 이 캐릭터 사진 넣는 것도 해주세요. 캐릭터 사진 넣는 거. 캐릭터 사진 넣는 거.
캐릭터 만들어야 돼요?
네, 저렇게. 저 앱 이런 거 사용해서. 공유. 점 3개 위에, 오른쪽 상단에 점 3개 공유 있잖아요.
아, 네, 찾았어요.
네, 그걸로 공유해갖고 올 수 있는데, 채널 아트를 변경을 못 하는군요, 지금. 그쵸? 일단 여러분들 채널 설명을 쓰셨으면, 예, 채널 설명에 링크 거는 거 있어요. 과제가 채널 네이밍, 채널 아트 제작.
선생님, 근데 이거 결정적으로는 이미지랑 다 달고 다 완성됐을 때 링크를 과제에 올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주면 좋죠. 그래, 다 한 다음에 올려, 그러면.
다 하고, 네.
다 하고 올려. 저는 지금 제가 학생으로 하나 올린 거 여기 있거든요. 올린 거 있어서 이렇게 링크가 들어가는데,
이 YouTube 채널 주제 같은 거. 일상생활 스토리 뭐 이렇게 하고
캐릭터 사진이랑 넣어가지고 해주세요. 캐릭터 만들어가지고.
꼭 캐릭터 있어야 돼요.
어?
심플하고 싶은데. 심플하게 하고 싶은데.
아, 캐릭터도 만들어서 넣으세요.
요즘은 저렇게
요새 캐릭터를 만드는 추세지. 왜냐하면 자기 실제 얼굴을 안 넣으려고 하니까.
설명 뭐야?
아니, 요즘은
설명? 일상생활 속.
여기 모멘트캠에 가면 이렇게 움직이는 영상도 할 수 있어요.
얘 설정하는 설명이죠?
아, 이거는 아이돌이다, 아이돌.
아,
마이 아이돌. 얘는 마이 아이돌이네요. 마이 아이돌.
My idol. My idol도 하나 넣어야 되겠네. 일단 오늘은 여러분들 집에서 할 수 있는 부분들 많으니까 오늘 여기까지만 끝내고 숙제 다 그러면 채널 아트에다가 자기 사진하고 캐릭터도 넣으시고 자기 채널 설명도 전부에다 다 넣으시고 또 뭐 해야 되지? 기획안 작성해 오셔야 돼요.